최근 10년간 전국 20개 대학병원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에 의하면 1995년 777명, 2000년 1526명, 2005년 1712명으로 이 질병에 걸리는 환자가 10년 새 2배 이상 급증했습니다. 특히 20, 30대 젊은 층 환자는 1995년 27명이었던 것에 비해 2005년에는 103명으로 3.8배 증가했고, 그중에서도 젊은 남성의 경우 10년 새 환자가 5배 증가해 이 질병의 요주의 계층으로 떠오르고 있는데, 격변하고 있는 지구환경과 야외활동 증가 등의 생활양식의 변화가 바로 이 질병의 증가 원인. 그렇다면 최근 환자가 늘고 있으며 특히 20, 30대 젊은 남성층에서 환자가 급증하고 있는 이 질병은 무엇일까요?
자, 이 문제 이제 우리들의 얘기입니다. 최근 환자 급증하고 20, 30대 젊은 남성에게 많이 발생하는 이 질병.
우리들의 얘기인데요, 우리 막판이잖아요.
아유,
우리 둘의
아유, 큰형님 어떡하라고 그런 얘기를 해요.
자제분.
난 여태까지 우리 넘버원 하면서 오늘처럼 관심이 가는 소재가 있습니다.
자제분을 많이
딱 내 얘기이기 때문에. 20, 30대에서 걸리니까 깜짝 놀라겠어요.
자, 일단 저 가장 20대죠. 우리 두 분.
그 자기가 가진 병을 생각해 보세요.
정답은요, 바로 불면증! 20, 30대 앞으로 더 나은 미래와 또 이 혈기왕성할 때 이 또 이성교제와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로 인해서 예, 잠을 못 잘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 아까 생활 그 환경에 따라서 이런 게 약이 된다 그랬는데 밤낮이 바뀌면서 어깨도 뻐근하고 온몸이 막 자도 잔 것 같지도 않고 막 그 모든 시스템이 막 그냥 난리가 나는 거예요. 예. 끝나는 거야, 끝나는 거야. 저도 조금 그렇고 요즘 이 주위 분들한테 물어보니까 불면증 때문에 고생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정답은 불면증! 와하우! 한 방에! 종이도 잘 못. 야, 불면증 아니구나.
이게요. 우리가 항상 문제 화면을 잘 봐야 돼요.
잘 봐야 그렇죠.
아까 그 통계 그래프가 대한피부학회 제공이었어요.
진짜로요?
그런 의미에서 슬슬 나가봅니다. 맨 처음 그 병원이 암병원이 나왔습니다.
에?
암센터.
암센터가 나왔기 때문에 이건 암하고 관계 있습니다.
아무래도 젊은 20, 30대는 말이죠. 활동성이 많습니다.
피부암?
그래서 많이 돌아다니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자외선에 많이 노출됩니다. 그래서 피부에 이제 햇빛에 많이 노출되면서 이제 피부암이 생기는 것이죠. 예.
오!
의학적인 소견이랑 완벽하지 않습니까?
20, 30대 피부암?
예. 정답은 피부암!
피부암 20, 30대. 암은 너무 극단적이지 않으세요, 형님? <laughs> 피부병 뭐 이런 거?
아니, 치명적인 병이었거든요. 깜짝 놀랄 통계입니다. 피부암.
맞나? 피부암. 어? 피부암?
피부암.
네, 아, 대한피부학회.
아니, 맨 처음에 암센터가 딱 뜨길래,
와, 피부암? 20, 30대 피부암.
급증하고 있다면 이건 정말 충격적인
무서워.
그러니까 여기서 이 얘기만 하나 하고 우리가 봅시다.
사실이에요.
어?
예, 예.
왜 그런가? 진정한 20, 30대는 누군가를 걸 맞췄다는 거죠. 예. 예. 봅시다.
네, 한번 저 관심 있게 보겠습니다. 정답 화면 주세요.
위기탈출 넘버원. 정답은 바로 피부암입니다. 세계보건기구 WHO가 밝힌 바로는 1970년대 이후 전 세계적으로 피부암 환자가 급속히 증가해 현재 매년 300만 명가량의 환자가 발생하고 이 중 6만 명이 사망하는 것으로 추정됐는데,
근데 이때는 하는데 우리가 증상 이런 건 몰라요, 잘.
그렇다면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피부암이 늘어나고 있는 요인들은 무엇일까요?
원인을 잘 모르고.
자외선으로부터 몸을 보호하기 위해 피부에는 멜라닌 세포가 존재합니다.
그렇죠.
하지만 자외선이 일정량 이상이 되면 멜라닌 세포 내 DNA 손상과 표피의 각질 세포 내 DNA 손상이 일어나고 이것이 피부암으로 발전하는 것. 그런데 최근 오존층 파괴로 인해 점차 피부에 닿는 자외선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 네, 맞아요. 그 오존 지수 이런 거 나오잖아요, 요즘은.
기상청이 조사한 바에 의하면 서울의 경우 지난 20년 동안 오존층이 10% 감소했으며 이로 인해 자외선이 20% 증가한 것으로 드러났고,
와, 뭐야 이거?
오, 저거 봐.
오존층이 1% 감소하면 피부암의 일종인 기저세포암이
아이고.
오.
1.7%가 증가할 만큼 오존층 감소는 피부암 증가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데, 그렇다면 실제로 서울의 도심 속을 걷는 사람들이 쬐는 자외선의 강도는 어느 정도인 걸까요?
이거예요, 암이?
여름이 지난 가을에도 과연 자외선이 강할까요? 세계보건기구 기준으로 자외선 지수가 6에서 7 이상이면 강한 자외선. 오전 10시 자외선 지수는 3으로 보통입니다. 오전 11시 자외선 지수는 5로 살짝 올라갔지만 여전히 보통입니다. 오후 2시 자외선 지수는 6. 그러더니 잠시 후 7까지 상승, 강한 자외선입니다.
이렇듯 계절을 가리지 않는 강한 자외선으로 인해 최근 우리나라에도 피부암 환자가 늘어나고 있는 것. 그런데 피부암이라 하면 얼굴이 하얀 백인만 걸리는 것이 아니었던가요? 얼굴이 하얀 사람일수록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멜라닌 세포의 수가 적고 그만큼 피부암에 걸릴 확률도 높은 것은 사실.
저는 피부암 안 걸리겠군요.
또한 피부형 분류법에 따르면 피부형 1부터 6 중 1, 2, 3형의 피부형이 특히 피부암을 조심해야 할 사람들인데, 푸른 눈에 빨간 머리의 백인이 피부형 1로 피부암에 걸릴 위험이 가장 크지만 한국 사람의 반은 피부암 위험군 중 하나인 피부형 3에 속한다는 놀라운 사실.
까마니까.
그리고 햇볕에 유독 피부가 잘 타는 사람과
제가 그런데
나 빨개져.
저도 굉장히 잘 타요.
우리도 빨개지죠.
저는 금방 까매져요.
피부가 하얀 사람은 빨개졌다가 하얘져요.
얼굴에 기미, 검버섯 등의 색소성 피부질환이 잘 나타나는 사람 등이 피부암에 걸릴 위험이 높은 사람들.
이것 따라서
제가 요즘 저런데?
또한 주목할 것은 최근 10년간 우리나라 20, 30대 남성 환자 수가 5배로 증가했다는 사실인데, 그렇다면 유독 젊은 남성 환자 수가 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왜?
20, 30대 젊은 연령층에서의 피부암의 증가는 야외 활동의 증가로 인한 과도한 자외선 노출이 원인인 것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남성의 피부암 환자가 많이 증가하였는데 이것은 야외 활동이 여성에 비해서 많은 데 비해서 자외선 차단제는 오히려 여성에 비해서 사용하지 않는 것이 원인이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남자가 더 많다는데. 그렇지, 그렇지. 별로 안 발라요. 또.
그렇습니다. 야외 활동량은 많은 반면 자외선 차단에 대한 기본 지식 및 차단제 사용도가 낮은 젊은 남성들.
괜히 우리도 느낌이 끈적끈적할 것 같아갖고 안 발라요.
특히 피부암 발병률이 높은 직업군에는 건설 현장 등 야외에서 일하는 근로자와 조경 작업 종사자,
항상 노출돼 있으니까.
그리고 농업 종사자 등이 있으며, 또한 야외 레저 활동량이 많은 남성들 역시 피부암 발병률이 높은 경우입니다. 그렇다면 남성들은 왜 자외선 차단에 대한 인지도가 낮은 걸까요? 젊은 남성분들한테 물어봤습니다. 자외선 차단 어떻게 하십니까?
자외선 차단은 저는 안 하는데요.
별로 신경 안 쓰고 있는데.
한 여름철에만 좀 신경 쓰고요. 요즘에는 좀 많이 신경 안 쓰는 편인데요.
대부분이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렇듯 자외선에는 거의 무방비 상태인 젊은 남성들.
하지만 정말 가을철 햇볕은 괜찮은 걸까요?
요즘 따가워요.
맞아요.
위기탈출 넘버원에서 직접 실험해 보겠습니다.
가을 춥고.
실험에 참가할 3명의 지원자들. 1번 참가자와 2번 참가자는 둘 다 피부 타입 4형. 반면 3번 참가자는 피부 타입 3형으로 피부암 위험군에 속합니다.
어허. 좀 하얘 보이세요, 그분이.
네.
3명의 참가자들이 하루 중 자외선 지수가 가장 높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 햇볕에 노출됩니다. 자, 실험 시작. 6시간 동안 햇볕에 노출된 실험 참가자들.
일사병 걸리겠는데요.
실험 전에는 이런 색깔이었던 실험 참가자들의 피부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피부형 4형인 1번 참가자 이렇게 달라졌고, 역시 피부형 4형인 2번 참가자 피부가 그을린 모습. 피부형 3형인 3번 참가자 역시 피부가 붉게 탔습니다. 그렇다면 세 사람의 피부 과연 색깔만 달라진 걸까요? 피부과 전문병원의 도움을 받아 세 사람의 피부 상태를 정밀 관찰해본 결과, 먼저 1번 참가자의 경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주일 되셨는데 피부가 좀 까무잡잡하게 타셨죠. 타입을 나누자면 O형에 가까운 그 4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좀 너무 타서 보기가 흉할 수는 있겠지만 그 자외선으로 인한 그 피부 손상이나 또 피부암 발생률이 피부가 하얀 사람보다는 훨씬 적게 나오고 있죠.
그럼 2번 참가자는 어떨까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색소 침착이 조금 일어났어요. 그래서 이분은 따지자면 한 4형 정도로 볼 수가 있죠. 이런 분들은 햇빛을 많이 쬐면 좀 얼굴이나 몸이 좀 칙칙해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3번 참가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피부 타입을 보면 지금 그 2형에 가까운 3형인데 이런 경우에는 그 보기에는 좀 하얘서 좋을지 모르지만 만약에 햇빛을 쬐을 경우에 피부 손상이나 또 피부 화상이나 피부암 같은 그런 발생률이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피부암 위험군에 속하는 3번 참가자의 경우 육안으로 보기에는 변화가 적지만 실제로는 피부 손상이 가장 많이 일어난 것. 따라서 피부가 하얀 사람은 특히 평소 자외선 차단을 신경 써야 하는 것은 물론이고 또 한 가지 주목해야 할 것이 있으니 바로 점입니다.
점? 오.
피부암 중에서도 가장 무서운 악성 흑색종은 30에서 50% 정도가 점에서 발생합니다. 특히 지름 20cm 이상의 선천적으로 생긴 큰 반점의 경우 15% 정도에서 악성 흑색종이 발병하는데, 모든 점이 피부암과 관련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만약 점의 크기가 비대칭적으로 커지거나 6mm 이상인 경우, 구성색이 한 가지가 아니고 동일하지 않으며 색이 진하거나 변하는 경우, 만져서 표면이 부드럽지 않고 결절이 느껴지거나 표피의 변화를 보이는 경우, 가렵거나 아픈 등 증상이 있는 경우, 또 언제부턴가 점이 주위로 퍼지는 경우 등은 단순한 점이 아니라 피부암의 징후일 수가 있습니다. 피부암과 혼동되기 쉬운 또 다른 증상은 바로 검버섯. 일부 피부암의 모양은 검버섯과 혼동될 수 있는데 검버섯인 듯 보이는 것이 유난히 색깔이 까맣고 모양이 균일하지 않거나 아프거나 피가 나고 또 가렵거나 표면 위에 딱지가 앉는다면 피부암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렇듯 우리나라에서도 급증하고 있으며 점과 검버섯 등과도 혼동되기 쉬운 피부암. 악성 흑색종의 경우 피부 깊은 곳은 물론 주변 장기로 전이돼 생명을 잃을 수도 있는데, 그렇다면 피부암을 예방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내 몸에 닿는 자외선을 차단하는 것. 특히 한여름 자외선 외에도 가을, 겨울로 갈수록 공기 중의 습도가 낮아져 그만큼 자외선을 걸러주지 못하기 때문에 방심할 수 없습니다.
어, 겨울에도.
게다가 한겨울 쌓인 눈에 반사된 자외선 역시 완벽하게 차단해야 합니다. 피부암 발병률이 급증하고 있지만 자외선 차단에는 무방비 상태인 젊은 남성분들, 그리고 실제 피부암 환자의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할아버지 할머니들 중에서도 농사짓는 할아버지들께서는 더 이상 자외선 차단을 소홀히 하지 마십시오. 특히 자외선이 강한 한낮에는 자외선 차단제는 물론 모자와 긴 옷, 양산 등을 준비해 만반의 준비를 해야 하고, 피부가 하얀 사람일 경우 자외선 차단제는 SPF 지수 30 이상인 것을 사용해야 하며, 야외에서 장시간 활동할 때는 PA 지수 역시 높은 것을 사용해야 합니다. 또한 점에 자극을 주게 될 경우 암으로 발전할 수가 있으므로 점을 바늘로 찌르거나 불에 태우는 행동을 해서는 안 됩니다. 만약 점의 모양이 비대칭이고 경계가 불규칙하며 색이 얼룩덜룩하거나 크기가 6mm 이상이라면 피부암일 가능성이 있다는 것 또한 잊지 마십시오. 무서운 자외선, 더 이상 방심하지 마십시오.
오, 이야, 이거 생각보다 굉장히 무서운데?
정말 무섭습니다. 화면을 보니까 오히려 얼굴 하얀 분들, 잘 안 타는 분들이 더 문제네요.
그 노홍철 씨가 우리 중엔 제일 하얗거든요.
노홍철 씨 같은 경우.
저 같은 경우는 이게 그냥 얼굴이 빨개졌다가 다시 말기 때문에 더 안 바르거든요, 이거를. 어차피 난 안 타니까.
그러니까.
저처럼 아까 피부가 하얀 사람일수록 더 조심해야 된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제가 뭐 별다르게 할 건 없고 먹는 거 굉장히 좋아하는데 혹시 뭐 음식물 같은 것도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예, 음식물 같은 게 있나요?
그래. 좀 자연스럽게 하면 좋지.
일단 이제 피부암 예방에는 가장 중요한 것이 비타민 C 섭취가 이제 가장 중요하고 또 한 가지가 이제 그 광보호 작용하고 항산화 작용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이제 음식들이 있습니다.
아, 씨.
그게 이제 뭐냐면 우리가 이제 당근, 녹차, 뭐 토마토 이런 음식들을 자주 섭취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당근.
눈에 보이지 않는 자외선이지만 여러분의 건강을 위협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